안녕하세요. 너무 지금 제가 많은 걸 겪고 있어가지고 촬영 이후부터 지금까지 너무 많은 걸 겪고 있고 <clears throat> 너무 황당하고 지금 어, 인간관계의 신세계를 맛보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어, 거기 한국에서부터 제가 이 방송 정말 여자, 좋은 여자 만나보려고 방송 나갔다가 한국에 이번에 나가가지고 어, 좀 제가 아무래도 구, 구 년 만에 나가는 한국이고 어, 한국에서 뭐 고작 해봐야 옛날에 이십 대 때, 이십 대 때 교환학생 잠깐 갔다 온 것밖에 없고, 그러니까 한국 사회를 제가 너무 몰랐던 것도 있고요. 너무 몰랐던 것도 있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는 배워가면서 당하고 배우고 배워가면서 그 한국 사회의 그 길거리 그런 지혜 있잖아요. 스트리트 스마트가 하지 않, 스트리트 스마트가 하지 않으니까 제가 길거리 법칙, 길거리 뭐 꾀 이런 게 없으니까 어, 좀 어리숙하게 처음에 이렇게 배우는 과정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저도 배워가면서 대처를 했거든요. 이런저런 사건들을. 그런데 이번에 그 제가 정말 믿었던 사람들한테 하나 둘 뒤통수를 맞고, 그리고 제가 어, 무엇보다 또 하나 둘 뒤통수를 맞고, 근데 제가 그것도 제일 힘들 때, 제가 가장 힘들 때 정말 사계 나오고 별로 사계에서 저는 그런 논란이 있는 발언을 한 것도 없고 논란이 있는 행동을 한 것도 없고, 제가 믿었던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칼빵을 한 번씩, 칼을 한 번씩 찌르고 가더라고요. 제가 제일 힘들 때, 제가 사계 나왔을 때도요, 그 같이 나는솔로 나왔던 사람들 중에 어느 한 명도 그 사계 방송에 대해서 무슨 응원을 하거나 축하를 한 사람이 없어요. 한 몇 명 제가 좀 인스타스토리 공유 좀 해달라고 내가 부탁을 해서 해준 사람이 한 둘 있었고, 방송이 매주 될 때 방송에 대해서 질문을 하거나 그냥 아예 이 사계라는 방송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됐거든요. 나는솔로 열두 명 그 사이에서 저 혼자만 방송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 너무 분위기가 싸하고 이상하다. 어떻게 같이 방송 나온 사람이 사계에 나오고 심지어 애니멀 바에 나온 것도 애니멀 바에 나온 것도 제가 링크를 공유를 했거든요. 그게 왜냐하면은 동물 옷 입은 그 사진들이 나오니까 나 다른 동료들이 그것도 하나 모르는 척을 하더라고. 그래서 이상하다. 왜, 왜 이러지? 그랬는데 그러고는 그러고는 얘기를 안 했어. 그냥 저 혼자 그냥 사계 방송하고 여기저기서 공격 들어오고 저 음해하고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사실을 가짜뉴스를 갖다가 기사화 만들고 이런 거를 저 혼자 대처를 힘겹게 하고 있는데, 예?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돌아가면서 칼을 한 방씩 찌르고 가더라고. 그러고 있는 와중에 제가 많이 배웠어요. 사회에 대해서, 한국 사회에 대해서 많이 배웠어요. 많이 배웠는데 어젠가 위키트리 기자님이 열, 연락을 하셨어요, 저한테. 그래서 어, 왜 그러세요? 무슨 일이세요? 이러니까 아니 뭐 전에 방송 취소 건에 대해서 물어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 그게 왜요? 무슨 일이에요? 이러니까 아니 방송 막 그때 취소했다면서요. 하는데 기자님 톤이 마치 저를 좀 몰아가는 듯한 느낌이 처음에 들어가지고 의심을 했어요. 아 그게 왜 지금 문제가 됩니까? 그거 그냥 유튜브 방송 제가 영수 때문에 나가려다가 아무래도 그 사계 때문에 안 돼, 안 되기 때문에 거절했던 건데 그, 저 그 사람 본 적도 없고 소속사에 제가 속한 것도 아니고 그 진짜 가볍게 얘기했다가 그 당일날 거절한 건데 그걸 지금까지 그게 누굴, 누가 그걸 문제 삼아서 지금 또 연락하시는 거냐 이렇게 하니까 뭐 좀 다짜고짜 계속 질문을 하시더라고. 왜 취소했냐, 어, 언제 취소했냐, 어, 취소하면 어떤 어떤 사람이 피해를 보는데 그걸 알았느냐. 그래서 내가 처음엔 화가 나가지고 아니 기자님 도대체 이걸 누가 제보를 했어요? 이걸 누가 제보를 했어요? 그건 말씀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왜 이거 아무것도 아닌 유튜브 방송 별 큰 그것도 아니고 가볍게 얘기했던 것이 왜 지금 몇 달 지나가지고 지금 왜 기자님이 저한테 연락을 했어요? 누가 이걸 제보했어요? 이러니까 그거는 말을 안 해주셔. 해주실 수가 없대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하시는 말이 어, 뭐 굉장히 나를 나쁘게 얘기했더라고요. 기사 보셨어요? 기사 보시면 알 겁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기자님이 그 기사를 쓰셨는데 완전히 저의 은인입니다. 은인.
기자님 너무 좋은 분이셨어요. 그래서 저는 오해를 했는데 처음에. 근데 이제 다급한 마음에 저한테 뭔가 제 편인 것처럼 얘기하면은 진실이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기자님이 일부러 그랬나 봐요. 일부러 뭔가 이렇게 좀 추궁하는 식으로 물어봤나 봐. 그러면 제가 억울해서 대답을 솔직하게 할 거니까. 그래서 저의 솔직한 그런 대답을 딱 정리를 하셔가지고 저를 아주 그냥 이, 이 큰일 날 뻔한 사건에서 저를 구해주셨더라고요. 그 기자님이. 그래서 제가 그 기자님 정말 감사드려요. 그래서 제가 정말 다음에 제가 정말로 어, 보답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기사를, 기사를 보니까 제가 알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저를 팔아가지고 방송을 갖다가 그 따내고 이미 방송을 준비를 하고 그렇게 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동물원 간 날 나올 수 있냐 이렇게 어, 저 박성광 개그맨 내가 좋아하는 개그맨인데 이러고 뭐 괜찮겠는데 재밌겠는데 이렇게 말했다가 아 맞다 근데 야 나 사계 때문에 아무래도 안 될 것 같다고. 왜냐면 딱 사계에 그, 그 피디님하고 촬영 감독님이 오셔가지고 제가 고생했던 것도 기억이 있고 그리고 잠깐 깜빡한 거야 제가. 왜냐면은 다른 열두 명, 열한 명은 다 본방하고 끝났는데 저는 사계가 아직 있었다는 걸 깜빡한 거예요 제가. 다 끝나는 분위기에 취해가지고. 그래서 야, 나, 나 살지, 나, 나 근데 사계가 있지 않냐고. 아, 나 이거 하면 안 된다고. 그 당일날 저녁, 저녁 먹으면서 동물원 갔다가 저녁 먹으면서 그 당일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제가. 근데 직접 얘기해보라는 거야, 영수가. 자기 매니저 보고. 그래가지고 제가 전화를 하니까 막 협박을 해. 안 나오면 법적 대응이 있을 거라고. 그래서 아니, 이 사람이 내가 그쪽을 본 적도 없고 내가 계약서를 한번 본 적도 없고 뭐 상품권 하나 주고 나오라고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나보고? 나를 협박하고 있는 거냐고. 그래가지고 내가 아니 이렇게 협박하는 사람하고 내가 어떻게 방송하냐. 나 아무래도 요즘 지금 막 무슨 이상한 뭐 여자가 뭐 어쩌니 저쩌니 하면서 별의별 이상한 어, 괴소문으로 나를 이 사람들이 괴롭히고 있는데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냐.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하고 어, 내가 지금 하고 싶어도 못하겠다. 나한테 이렇게 협박을 하면은. 하면서 내가 거절을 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그때 사계를 찍고 왔는데 다른 시시한 무슨 방송이 제가 기웃거리고 싶었겠어요. 제가 뭐가 부족해서. 그래서 제가 거절을 했는데 협박을 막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고 거절하고 끊었어. 그랬는데 이분이 거기 이제 광고주하고 촬영팀들한테는 뭐라고 얘기했는가 하면은 상철이가 그냥 단독으로 펑크 냈는데 얘가 여자 문제가 있어서 그거를 지금 나는솔로 팀에서 막아주고 있어가지고 나는솔로 팀 눈치 보고 못 나와서 펑크 났다. 저를 인간 쓰레기로 나는솔로 팀까지 나는솔로 제작진까지도 쓰레기로 만드는 얘기를 하고 그 광고주하고 촬영팀들한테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예?
그러고 얘기를 해놔, 해놨고 몇, 몇, 몇 달 동안 그 촬영팀하고 광고주들은 저를 쓰레기로 보고 이렇게 시간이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회사 다니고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기자님이 그거를 제보를 받아가 저한테 연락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진실을 밝히신 거예요. 저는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영수가 제보했을 거라는 생각 안 해요. 영수가 제보하면 자기 발등 찍는 일이고, 영수가 설마 설마 섭섭함은 있었겠죠. 제가 방송을 취소한 거를. 그러나 그거를 어 방송 펑크네? 매니저하고 얘기를 해가지고 얘 보내버리자 하고 매니저하고 얘기해가지고 아 이때 지금 상철이 요즘 힘드니까 이때 보내버리자 하면서 우리 어 제보하자. 그렇게 할 사람은 아니라고 믿고 싶어요. 영수가. 그런 사람은 아닌 것 같아. 그럴 사람이 아니야. 그러면은 이게 누군가가 제보를 했는데 누가 제보를 했는지, 왜 하필이면 이때 내가 지금 여기저기 피, 피투성이의 상태에서 내가 믿는 사람들이 전에 사귀었던 연인, 친구 차례차례 돌아오면서 한 방씩 칼을 찌르고 가고 있는데 이 힘든 와중에 누가 이것까지 또 제보를 했을까요? 누가? 이거 제보했을 때 요게 잘못 기사가 흘러나갔을 때 이익 보는 사람이 누굽니까? 지금 제일. 누가 했을까요? 제보를. 영수는 아니라 봐. 아니라. 그 걔일 수는 없어요. 어. 걔일 수는 없고 어느 어떤 부분은 나를 좀 이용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그 느낌도 있었고 사람의 진심이 보이지 않습니까? 연인이나 친구나 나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이런 느낌. 음. 근데 나한테 잘해주는 것 같은데 좀 뭔가 깨름직하고 이런 것들을 느꼈지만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어요? 좋은 게 좋은 거? 그래서 모르는 척 한 것도 있고 그러면서 여기 와서 더 느낀 것도 있고 사계 찍으면서 제가 사계 방송 나갈 때 아무도 모르는 척하고 하는 거 보고 느낀 것도 있고 그러면서 이렇게 배워나가는데 내가 한국 사회에 대해서 만만하고 웃기게 보고 마구 저를 이용을 하고 어 공격을 하고 뒤집어 씌우고 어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예? 여기 저희 교민들 이민자들을 웃기게 보시면 안 돼요. 어. 한국 사회가 한국 사회를 잘 몰라서 어리버리할 수는 있어요. 저희가 나가면 우리 교민들이 나가면 어리버리하게 볼 수는 있어. 그러나 우리 이민자들은요, 그 금방 배우는 사람들입니다. 새로운 환경에 금방 적응하는 게 훈련이 된 사람들이에요. 제가 저희 부모님, 아버지, 어머니, 형님하고 저 여기 미, 미국에 이민 와가지고 미국 이 백인들, 미국인들이 몇 세대에 걸쳐가지고 일궈놓은 거를 금 바로 따라잡은 사람들이야. 그 삶의 수준을.
그 정도로 노력하고 만만치 않은 이민생활을 한 사람들이에요. 그 좀 나와가지고 한국 사회를 모르고 순진하고 어리버리해 보인다고 그따구로 그렇게 나를 이용을 해요? 예? 이게 지금 무슨 짓이야 이게. 그렇게 만만하게 보지 마세요. 어? 그 만만한 사람들이 아니야, 이민자들이. 금방 배워. 그 너희들의 그 그런 그런 수작질, 어 그런 거 한 번은 당하지. 어. 근데 더 빨리 배워. 더 빨리 배워서 너희 머리 위에 올라갈 수 있어, 우리는. 어? 어디서 그런, 어? 좁아 터진 시야로 우리보다, 나보다 세상을 더 많이 봤냐고, 네가. 어디서 양아치같이 그거 한 번을 나를 속일 수 있겠지. 어? 한 번은 속일 수 있겠지. 근데 금방 배운다, 우리는. 금방 배우고 한 번, 한 번 할 때는 진짜 확실하게 한다. 어. 영수, 너 지금 댓글 달았던데. 우리 농구, 농구 영상 밑에. 댓글을 달 게 아니고 나한테 지금 연락을 따로 해가지고 사과를 하든지 자초지종 설명을 해야지. 뭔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댓글을 거기 달고 있어. 어? 어디서 얼렁뚱땅 그 내가 바본 줄 알아? 근데 내가 너를 이거를 제보를 하거나 매니저랑 짜고 했다는 거는 내가 그거는 믿지 않아. 그렇지는 않다고 봐. 어, 영수가 그렇지는 않다고 봐요. 어, 그건 아니라고 봐요. 저는 영수가. 그, 그건 아니야. 그럴 애가 아니야. 제가 만나봤는데 차분하고 대화 잘 통하고 괜찮은 사람이에요. 근데 내 생각에는 이런저런 방송 나가면서 기획사하고 이렇게 하면서 기획사 쪽에서 또 이제 뭘 바람을 넣고 한 것도 있을 거예요, 영수한테. 어, 상철이하고 친하니까 상철이 친분으로 좀 할 수 있냐고. 이래서 영수, 영수도 어떤 그런 욕심이 갑자기 생겨가지고 얼렁뚱땅 그거 허락한 것도 있을 거고 그런 게 있을 수가 있, 있다고 봐요. 어, 정황상. 그래서 저는 저 영수랑 직접 대화하기 전까지는 저는 이게 그냥 소속사하고 그 매니저가 드러난 것만 저는 얘기할 거고, 그, 그래서 제가 그 영수, 영수는 그냥 제가 저를 팔아먹는 거를 약간 모르는 척 한 거, 그 정도까지만 저는 알고 있고, 기사상으로. 이거를 제가 힘들 때 요거를 갖다가 나쁘게 제보해가지고 나를 보내려고 한 행위에는 전혀 그걸 몰랐다고 저는 믿고 있겠습니다. 그거 나온 것도 아니고.
영수는 제가 끝까지 한번 저를 그 모르, 몰랐다 생각하겠습니다. 그런 좀 뭔가 의욕이 과다해서 그런 매니저가 하는 그런 데 있어서에는 자기가 동조를 했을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제가 이렇게 힘들 때 나를 보내려고 누구랑 짜서 그렇게 공격을 하려고 뭘 제보를 하고 그런 짓은 안 했다고 봐요, 제가. 그거는 일단 기사에도 그렇게 나오진 않았으니까 그거는 제가 직접 얘기를 듣는 걸로 하고, 어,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그렇게 얘기 안 하겠습니다.